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오늘은 예수님과 이렇게 교제하세요 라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교제하며 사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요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됩니다. 예수님과의 교제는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영과 영의 만남으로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을 사모하며 사랑하며 좋아하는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늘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가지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말씀을 주십니다. 그 깨달아지는 말씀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하면 그 말씀에서 더 깊이 영으로 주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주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 주님과 영의 영의 영과 우리의 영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교제가 더 깊어집니다. 주님과의 교제는 주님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시작이 되고 주님과 영과 영의 만남으로 시작이 되고 주님이 말씀하고 깨닫게 하시는 데에 반응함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 말씀은 바로 지금 제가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주님과 연합이 될 뿐 아니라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과 연합이 되므로 우리의 기도까지도 주님의 뜻을 따라 구하게 되고 그래서 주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나눔을, 친밀한 교제를 원하십니다. 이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는 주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주님이 주시는 깨달음을 얻으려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깨닫게 하실 때, 말씀하실 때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의 반응이 주님과 교제를 더 깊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는 시간 가지세요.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 가지세요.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이 말씀하는 것을 기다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깨닫게 하실 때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처음엔 잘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계속 계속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과 마음과 마음으로 만나게 되고, 더 나아가 영과 영으로 만나게 되고, 영과 영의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주님과 교제하며 사는 것보다 더 행복한 삶은 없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과 교제하며 살기 원합니다. 좀 더 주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기 원합니다. 좀 더 주님을 기다리는, 사모하는 시간이 많아지기 원합니다. 좀 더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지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